이게 아카시 대교입니다. 저기 나루토 대교. 오, 저기. 오사카에 갑니다. 셀프 체크하고 셀프로 짐도 붙였는데 되게 장소가 너무 좁다. 자리가 자리가 너무 좁다. 너무 좁다. 어, 방금 맞을 뻔했어.
너 우리 거만 있나 몰라?
몰라. 그리고 좀 낡아. 뒤에 도착 도착. 빨리 렌트를 해서 밥 먹으러 갑시다. 렌트하러 많이 안 덥다고?
아, 안 더운데?
<laughs> 더워? 근데 습한 거 같은데. 렌트하러 갑니다. 전에 간사이에서 렌트 했을 때는 애플 카플레이 됐었는데 이번 거는 연식이 오래돼 보이진 않는데.
아, 이거?
아니? 영업 중이라 됐는데. 진짜 많네. 와.
세상에서 제일 맛있는 돈까스 집인데?
음.
이거 이렇게 놓으면 안 되는 거라고 그런 것 같던데? 어? 뭐 이렇게 맛있어?
하나 더 먹는. 맛있습니까?
야.
응? 다섯 장 시키, 시키고 싶다고?
음.
와, 대박. 어떠셨습니까?
맛있어.
어?
여기가 제일 맛있어. 후쿠오카 못 따라와.
진짜 맛있어. 진짜. <laughs> 진짜, 진짜 맛있는 것 같아.
제일 맛있는데 이번이 마지막일 것 같아.
진짜 너무 맛있어서,
응?
진짜 너무 맛있는데, 그,
가르칠 사람이 없어서.
내가, 우리가 아는 돈가스의 그런 식감이 아닌 것 같아. 지금 먹어보니까. 내가 전에는 진짜 맛있다, 그냥 이렇게만 기억했는데, 지금 보니까,
맛있어. 이거 먹고 몇 년 있다 후쿠오카에서 맛있는 집 먹었을 때 어, 맛있다.
음,
좀, 어, 좀 비, 비벼볼 만하다고 생각했는데 다시 먹으니까 아니야.
어, 이게,
여기는 이길 집이 없어.
진짜 이게 딱딱한 식감이 아니고, 쫄깃한 식감도 아니고,
여긴 못 이겨.
막 녹아버리는 것 같은 그런 느낌?
고기 자체가 맛있어.
진짜, 아, 대박. 대박집입니다. 저희는 진짜 맛있는 돈까스 먹고 다카마쓰로 갑니다. 비가 오기 시작하네요.
음. 폭신하면서도 촉촉하고 뭔가 약간 풍미가 있어. 이 치즈 향 같은 거? <clears throat> 응?
버터?
응.
버터도 치즈향이 나지?
그러니까 약간 치즈 같은 느낌의 버터향.
맛있어.
진짜 맛있네. 코다와리노 마도렌 귀엽습니다. 아까 그거보다 조금 더 달달한 맛. 그리고 조금 더 눅눅한 맛. 좀 젖어가지고 그런가? 촉촉한 맛. 생코페빵. 앙이랑
잠시 후 좌측으로부터 합류됩니다.
이렇게
는 도로가 있습니다. 주의하십시오.
맛있다.
빵이 맛있는데.
일단 이 반죽도 뭔가 쭉쭉 찢어지는 게 이게 맛있고. 템포잔 하역산 지나갑니다.
아, 이거 다른 일인데? 일로 왔었어.
섞어서 갔던 것 같은데. 여러분, 이게 아카시 대교입니다.
와, 이거
최대 길이 현수교. 와, 짱. 근데 아, 아 근데 왜 전시관 못 본 거야?
난 이...
멋지다. 아와지 휴게소에 도착했습니다. 와, 여기 스타벅스 짱. 이 스타벅스 진짜 좋은 것 같아.
날이 오늘 흐려가지고.
저희가 아카시대교. 아카시대교가 세계에서 두 번째로 긴 현수교래.
아, 일 등이 아니야?
어, 두 번째래.
일 등은 누구야?
일 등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우리, 어?
그런 얘기 하던데?
왜 자꾸 얘기했는데 동영상으로 찍어라.
칠? 일 위라고 되어 있는데? 저거 뭐야?
응?
먹고 가? 차에서 먹어 어떻게?
차에서 먹자 가면서. 아카시 대교 옆에서 아카시 야끼를 샀습니다. 근데 이거 어떻게 먹어요? 이거 원래 적셔서 먹는 그거여서 이렇게 왔나 보다. 근데 이게 뭔가 하크바라 규뉴라는 브랜드가 있나 본데? 그런 우유를 사용했다고 되어 있는 것 같아.
음.
이, 저기 나루토 대교,
아, 거기 뭐 있어?
나루토 다리.
그거 아니야?
어, 확실히 좀 작긴 작다. 아카시 대교보다.
높이가 다르네, 높이가.
어.
어, 밑에 소용돌이가.
오, 오, 저기.
동영상인가 보다.
다카마츠 포카포카 온센이라는 곳에 와봤습니다.
이렇게 많이 오지?
과연 어떨런지? 이렇게 주차장에 많은 차들이 지나가다가 괜찮아 보이는 곳이라고 생각했는데 보니까 사람이 진짜 너무 많아가지고
다카마쓰 시내 사람 다 왔나봐.
진짜 차가 주차가 엄청 돼 있네. 어떠셨습니까?
좋아요. 사람이 너무 많아서 지금. 그거 있잖아.
어, 부쇼잔이랑 똑같은 탕이 하나 있고 탄산탕 되게 좋은 것 같고 음, 넓고 넓은데 사람이 너무 많아.
응. 넓어. 사람이 너무 많다. 차봐, 주차장.
사람이 너무 많았다. 하지만 물은 괜찮은 것 같다. 희한한 야키토리집을 찾았어. 짠.
너무 없는데?
짠. 그래도
배추를.
뛰어나온 그런 거 같아.
엄청 아닌 것 같은데?
근데 내장 뭐 이런 위주인 거 같았어.
삼십 분 됐어.
맛있어?
내 음식이 너무 안 나와.
음. 맛있어? 맛있어? 이거 찌꾸네?
응.
어, 이거는? 이건 내가 먹을게. 어?
맛있는데? 맛있어.
이거 간? 응.
삼십 분 됐어. <laughs> 앵거도 안 주는데 아직. 너무 안 준다. 저 앞에 앉아야 되나 봐? 근데 굽고 있긴 하니?
아까는 연기가 막 났거든?
응.
지금은 연기는 안 나는데.
뭔가 주문 잘못해서 이거 두 개만 나온 거야?
아니야, C세트라고 했어. 간이 입에서 녹는 것 같아.
맛있어. 맛있더라고. 이것도 먹어.
뭔가 입에서 녹는 맛이야.
맛있네. 어, 배고프다. 좀 제발 줬으면 좋겠다. 삼십오 분이면 너무 긴 것 같긴 하다. 아니지.
찾아보면 있잖아. 시간이 오래 걸리는,
아, 그래? 아, 원래 그래?
음,
어, 왜 그때 우리 오사카, 오사카에서 먹을 때는 아저씨가 바로바로 막 줬던 것 같은데? 금방 나왔어.
그, 그때도 이거 시킨 걸 다 먹고 두 잔째 먹을 때 나왔어.
사람들이 계속, 사람들이 계속 오나 봐.
근데 이번
가야 될 것 같아.
오래 걸리네.
그래? 근데 아예 지금 받는 거 포기한 것 같아.
좀 기다리다가 안 되면 <laughs> 나가야 되나?
왜?
모르겠어. 근데 대부분 다 음식을 안 받았어. 다, 다 술만 가지고. 나 지금 서빙이 안 되고 있어.
아, 혐한 아닌가 보네? 내가 원래 뭘 더 먹으려고 했거든. 이거까지만 먹고 나가려고. 주문 잘못 들어왔나? 난 듣고 있었어.
縁側の刺身で、
<laughs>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生、はい、一つ、はい。
はい。はい。 오, 드디어 나온 엔가와. 드디어 나왔어. 드디어 좀 뭔가가 있었던 것 같아. 뭔가 문제가 <laughs> 있었나 봐. 왜냐면 한꺼번에 다시 막 저기 막 나가고 여기 쭉 나가고 여기 또 온다.
지금? 어.
せせりとポポロです。
근데 이, 이딴 거는 그냥 썰면 나오는 건데 왜 안 나오고 있어? 지금 이렇게 싸우고 있었어?
그니까 <laughs> 무슨 문제가 있었나?
문제가 하나 있어. 엔가가 먹어봐.
응, 별로야?
비린 먹으려니?
어, 그 후쿠오카에서 먹었던 그 엔가와 그 느낌이야? 우리나라 우리나라 엔가와는 다르게 좀 뭐라고 해야 되지? 되게 두껍다. 난 비린지는 잘 모르겠고 기름지긴 하다.
양파랑 먹어야 되네. 아,
이게 염통. 드디어 좀 나았네요. 와.
미쳤나봐. 이거 다마네기인데?
응?
다마네기야? 대파가 없나봐 지금.
여러분, 양파예요, 양파.
어, 맛있다 이거.
이거 괜찮은데?
맛있어.
근데
응.
늦었지만 맛은 있다.
아, 이제 끝났다. 먹고 가자.
네, 마지막이야? 드디어 나왔어. 한 시간? 야, 근데 이거 다 식어버렸어. 나도 이거 먹다가.
이건 상당히 비려. 그래서
비리다기보다 음, 그 향이 나네.
음.
닭, 닭 냄새가 있어.
여기서 제일 맛없는 게 뭔지 알아?
뭔가?
껍질하고 앵거하거든?
뭔가 제일 좋아하는 거야.
그 두 개가 뭔지 아냐? 내가 제일 좋아.
제일 좋아하는 건데 제일 맛, 맛이 별로.
오사카에서 길거리 아무데나 가서 먹는 야키도리만은 못해.
음. 근데 그거는 내가 느껴.
응. 회전율이 달라. 뭔가.
여기저기를 가봤지만 일본 그래도 생각보다 좀 많이 다녔잖아.
뭐래, 일본?
여기저기 많이 다녔잖아.
일본?
응.
여기저기 많이 다닌 정도가 아니지. 야, 중부지방은 다 가봤지.
그러니까, 그러니까 여러 지역을 가봤지만 오사카는 오사카는 대체로 실패가 없어.
응.
먹는 거에. 먹는 거에 진짜 실패가 없어.
실패한 적 있어, 근데.
실패한 적이 있긴 있지. 있긴 있는데,
그치, 그냥 들어가도 괜찮은데.
음, 음, 음.
그래, 이거 빨리 먹어. 빨리 가면서 저 맥도날드 하나 들려서 햄버거 하나 먹고 가자.
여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누구한테 얘기하는 거야, 맨날?
응?
누구한테 얘기하는 거야?
vlog 하려고. 이제 그 기록 남겨두려고. 여기까지. <laughs> 아니, 주문을 너무 적게 해가지고 결제를 하려고 해가지고. 아니라고.
남, 남아비로 나나 했지.
칠천팔백팔십 엔? 갑자기 사천 엔 달라고 해서 어, 좀 아닌 것 같아. <laughs> 너무 재밌었어.
그치?
그래도 정확하게 결제하고 나왔어. 근데 이게 보면은 결제 실수가 좀 많긴 한 것 같아. 주문 실수 이런 거 좀 많고. 맛은 어떤가요?
나쁘진 않아. 근데 나쁜 게 있어, 두 개.
어, 조금 아쉬웠다. 하지만 괜찮았다. 오랜만에 맥도날드.
일로 건넌다고?
오... 성인의 데리야끼. 첫 번째는 북해도, 두 번째는 오사카,
응?
세 번째는 하카타. 근데 북해도로 시켜봤어요. 포장해왔습니다.
뭘 부숴?
어?
뭘 부숴? 우리 어디로 가야 되지?
맥도날드를. 케찹을 깜빡했어요. <laughs> 케찹을 깜빡했어. 어떡해. 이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뭐야?
어? 이게 데리야끼 맥버거.
아, 내 거네.
이게 홋카이도 자가버터 데리야끼. 종이빨대 쓰지 말도록 하세요. 제발 부탁입니다. 방금 꽂았어. 방금 꽂았는데 어우, 종이빨대 빨리지가 않아. 우리나라 데리버거보다 뭔가 짜다. 단맛이 좀 덜하고.
우리나라 앨범 이게 맥도날드에서 안 팔고 롯데에서 팔아.
그치? 이거는 북해도 데리버거입니다. 어, 음, 버터의 풍미가 있어요. 진짜야! 버터의 풍미가 있어. 왜 웃어?